은빛 성기사단들과 함께 상대를 제압해 나가는 우서경. 사실 우서는 제자 아서스의 일갈 덕분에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는 인물이죠.
닥치시오 우서.
아무리 왕자라지만 한참 어린, 그것도 제자에게 배신당하는 걸 넘어 살해당하는 우서는 하스스톤과 시공의 폭풍에서 뒤늦은 전성기를 맞고 있습니다. 과연 우서가 어떤 업적을 이뤘기에 빛의 수호자라는 별명까지 붙었는지, 왜 지금은 황건적이라는 오명을 쓰고 있는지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굴단과 메디브로 인해 어둠의 문이 열리고 오크와 인간이 처음 만나며 영문도 모른 채 두 종족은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 일 차 대전쟁 당시 피해를 본 곳은 많았지만 북녘골 수도원의 사정은 더 심각했습니다. 빛을 숭배하며 신학을 공부하는 이곳에는 당시 적에게 저항할 수 있는 병력이 많지 않았었는데요. 결국 오크 호드에게 무참히 학살당하고 맙니다. 일 차 대전쟁이 끝나고 당시 대주교였던 알론소스 파울은 남아있던 다섯 명의 기사와 성직자들에게 신성 마법을 가르치고 은빛 성기사단을 설립하죠. 당시 젊은 우서는 신학을 공부하는 기사이자 성직자였습니다. 그러나 최초의 성기사로 임명받게 되어 은빛 성기사단의 오인의 성기사 중 정의의 성기사가 되었죠. 우서가 속한 최초의 다섯 명의 성기사는 그야말로 초호화 캐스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서를 비롯하여 켈투자드의 무덤을 지키다 전사한 가빈라드경, 파멸의 인도자로 유명한 티리온 폴드린경, 신성 성기사 세이든 다스로한경, 그리고 빛의 대총독 투탈리온까지 이 다섯 명의 전설적인 성기사들의 활약으로 은빛 성기사단은 호드와의 결전에서 큰 활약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은빛 성기사단은 외부의 적이 아닌 내부의 인물로 인해서 서서히 몰락하게 되는데요. 바로 희대의 페류나 아서스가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본래 촉망받는 성기사로서 우서와 무라딘에게 훈련받던 왕자 아서스는 어려서부터 대의를 위한 희생에 집착했었는데요. 우서는 이런 아서스에게 격려와 조언을 아끼지 않았으나 결국 선을 넘어버리는 사건이 생기고 맙니다.
훌륭하군.
스트라솔름의 백성들이 전부 언데드가 되는 역병에 감염되자 아서스는 로데론의 모든 백성을 지키기 위해 스트라솔름에 감염된 주민들을 모두 섬멸할 것을 지시합니다. 우서는 당연하게도 이 명령에 불응했지만 아서스는 그 자리에서 우서의 직책을 박탈하고 부하들을 근신시키죠.
이후 우서는 로데론으로 돌아가 독자적으로 스컬지를 소탕하며 당시 국왕이자 아서스의 아버지였던 테레나스 이 세에게 아서스의 귀환을 요청합니다. 스트라솔름의 백성들을 무차별 학살한 아서스는 빛의 힘을 서서히 잃어갔고 백성을 구하기 위해선 힘이 필요하다고 느끼게 되죠. 결국 아서스는 송환 명령에 응하지 않고 힘을 찾기 위해 노스랜드로 원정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서리한에 대한 정보를 입수하죠. 빛의 망치를 버리고 서리한을 쥔 아서스는 죽음의 기사로 타락합니다. 서리한을 쥐고 로데론으로 돌아온 아서스는 그 유명한 왕위 계승식을 거행하고 대부분의 로데론의 주민들은 떠나거나 죽어서 언데드가 되어버립니다. 당시 우서는 아들에게 죽임당한 국왕의 유골함을 지키고 있었죠. 이제 아서스는 오히려 스트라솔름 역병의 원흉인 켈투자드를 되살리기 위해 움직입니다. 먼저 켈투자드의 무덤을 지키고 있던 다섯 성기사 중 한 명인 가빈라드를 죽이죠. 켈투자드의 부활을 위해서 자신의 아버지인 국왕의 유골함을 손에 넣으려 하게 되고 그곳에서 우서와 당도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우서의 일생은 제자 아서스에 의해 끝이 나게 됩니다. 심지어 죽인 자들의 영혼을 속박하는 서리한의 능력 탓에 우서의 영혼은 서리한에 속박되어 버리죠. 빛의 수호자라는 별명이 붙은 영웅치고는 꽤나 유구한 최후를 맞게 된 우서경. 이후 리치왕이 쓰러지고 서리한에 파괴되며 속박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우서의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최초의 성기사이면서 리치왕을 제자로 둔 우서의 이야기는 슬프기가 그지없네요. 그러나 우서가 그 한을 다른 세상에서 풀고 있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입니다. 자료 화면을 좀 보실까요?
Impossible! Impossible!
빛의 적들이.